일요일 하루 잘들 보내셨나요? 오늘 댓글 보니까 구독자 한 분이 롯데지주하고 명문제약에 들어가서 소가리를 하시는 것 같은데 분석 좀 해드리고 다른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공부가 되지 않을까 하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롯데지주인데요. 4월경 고점이라고 하면은 4월경 고점이면은 이때겠죠. 이날은 아닐 거고. 자, 그러면은 뭐 이날 들어갔다. 그럼 만약에 이날 상한가 갔다. 그러면 빨리 리뷰를 하겠습니다. 상한가 갔어. 그러면 매도 시점을 찾아야겠죠. 매도 시점이 어디예요? 여기 42,800원 전고점. 거래 실리고 윗꼬리 달린 음봉. 그리고 쭉 빠졌어. 그리고 다시 여기서 상한가 나오면서 끝났어. 그럼 여기서 잡았으면 일단 이익이고, 그럼 매도 시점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42,800원 근처. 그럼 분차트 보고 주르륵 올라갈 때 올라갔다가 툭 분차트로 딱 꺾어질 때 팔면 돼요. 이 부분에서 거의 팔아야 돼. 이 부분에서 한 번에 이게 막 뚫고서 이 전고점이 없으면은 또 상한가가 나올 수도 있지. 근데 이 부분이 있으면은 이 부분에서는 무조건 팔아주는 게 상책입니다. 자, 맞죠? 근데 이 부분 여기서 쭉 쳤다가 그건 25%대 쳤다가 다시 윗꼬리가 길어. 윗꼬리가 길면, 고점에서 윗꼬리가 길면은 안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음봉이 떨어질 확률이 많아요. 빠질 확률이 많다고. 근데 다행히 또 윗꼬리가 길어져. 그럼 뭐 여기서 샀으면 팔기에는 하루 이틀 줘요. 항상 팔기에는 준다고. 그 윗꼬리가 길면 어떻게 됐습니다? 바로 위에 또 매물대가 있는 거예요. 윗꼬리가 길다는 것은 여기서 이익 실현을 한 사람들이 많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 그럼 올라가면 팔아야 돼. 그럼 못 팔았어. 좋아. 그럼 기다렸어. 자, 20선 만나겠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항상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돼. 자, 음봉이 나왔어. 밑꼬리가 달려주면 좋아요. 근데 밑꼬리 없이 음봉이 나온 거예요. 물론 거래량 없지만. 그럼 그 다음날 얘는 21선 안 무너뜨리고 올라가야 돼. 올라갈 놈은. 그럼 그 다음날 빠져. 자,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이. 21선 무너지면 그냥 팔아야 돼. 아니면 얘가 그 다음날, 왜 음봉의 길이가 짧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241선이 지지를 해주니까 버틸 수는 있겠지. 자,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양봉 나왔습니까? 윗꼬리 달린 빨간 도치죠. 자, 뚫기가 힘들어 이제는. 이날 종가가 이렇게 뚫어가지고 양봉이 나와서 37,000원까지 양봉이 나왔다. 20선을 뚫어준 양봉으로 끝났다 하면 올라가.
근데 이 부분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은 실패예요, 실패. 자, 또 한 번 상승을 해. 근데 뭐야? 한 번 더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음봉으로 마감돼. 밑꼬리가 달렸어. 그럼 이제부터 얘는 하락의 길로 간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뚫어줘? 힘들어요. 뚫어주기 힘들어. 그러면 이때라도 빠져나오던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버틸 수가 있어. 근데 이 다음날 20선 완전히 무너져. 빠져나와야 돼. 여기서 샀으면은 어차피 손해 안 보고도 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높은 가격에 샀기 때문에 너무 높은 가격에 샀어. 그럼 여기서 샀어. 손해보고 팔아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자, 안 팔면은 못 팝니다. 본전 오지 않는 한. 심리가 그래요. 사람 심리가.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볼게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자, 이날 여기서 음봉이 나왔으면 이날 빠져야 돼. 이 부분까지는 빠져줘야 돼. 이 상한가 친 시가까지는. 근데 안 빠지고 양봉 마감했어. 이게 얼마예요? 30,150원? 자, 이 부분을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그러면 목요일날 양봉 나오고 음봉 나왔어. 제일 안 좋은 모양이 11선, 주가 위에 이평선이 21선, 생명선, 강력한 저항선이 되는 거예요. 저항선. 주가가 위에 있고 21선이 밑에 있을 때는 지지선이, 강력한 지지선이 돼. 아시겠죠? 반대로 주가 위에 21선이 있으면은 강력한 저항선이 된다. 이걸 뚫고 올라가기가 힘들다. 이거를 깨고 내려오기가 힘들다. 근데 깨고 내려와? 아, 주가는 힘이 없네. 이놈은 이제 빠지겠네. 깨지고 내려와? 힘이 없네. 팔아야 돼. 여기서 샀다가 21선 샀다가 21선 밑으로 빠지면 팔아야 돼. 요만큼 손해보고 그래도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갈놈은 절대 안 깨요. 여기서 바로 양봉 나오고 여기서 바로 올라가 또. 그냥 이런 모양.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명문제약. 그러니까 요 부분은 좀 지켜보시고 3만원이 깨지면은 다시 이 부분까지 내려오는데 조금 한번 더 추이를 보세요. 3만원이 깨지나 안 깨지나. 명문제약이랐죠? 명문제약. 자, 저 이때 뭐 괜찮다고 얘기를 했는데, 자, 아직 제약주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격이 벌어지면은 매꾸라치 시키는 거예요. 21선 무너지잖아. 21선하고 61선 이격이 벌어지니까 내려오는 거예요.
팔아야 돼. 21선 밑에서 갭 추락해가지고 갭 하락해가지고 출발했잖아. 그럼 올려줄 때 21선 다가올 때 팔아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샀으면은 항상. 그러고 기다려. 봐야 돼요, 봐야 돼. 저점 찍으러 내려가. 항상 무너지면은 저점을 찍으러 내려간다. 섣불리 여기서 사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포기를 하고, 그럼 결국은 어디까지 내려와요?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야. 여기까지. 결국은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온다니까 주가는. 아시겠죠? 야, 이 부분 20선 회복했어. 자, 올라가서 매물 소화했어. 내려와. 20선 지지받아. 양봉, 도찌, 양봉 나와. 내가 이때 좋다고 했죠. 근데 갭상승해서 이렇게 나와. 매물 소화를 시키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왜? 20선 우상향하고 있고 11선, 뭐 61선 다 있으니까. 그럼 얘는 지금 매수하기엔 조금 부담스럽지. 바로 전고점 잔매물이 많으니까 7,000원까지. 그럼 두고 보고. 이 부분은 깨기가 힘들어. 얘는 아직 제약주들 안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계속 홀딩. 일단 21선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자, 이연제약 한번 보죠. 끝났나요? 안 끝났어요. 이연제가 안 끝났어. 자, 상승 눌러줘. 거래량 없이. 그리고 21선 회복했어. 항상 저는 매수 타임을 여기서 잡아주잖아요, 여러분들. 안전빵으로. 61선, 20선 붕쳐 있어. 깨고 내려오기 힘들어요. 깨고 내려오면은 손절이야. 안 하고 제가 그랬죠. 매수를 제가 매수하세요. 이 종목 괜찮아요. 하루 이틀만 안 빠지면 양봉 나오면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지금 쫓아? 뭐 더 높아. 기다려. 어디까지? 17,500원까지. 더 올라가면 놓치는 거고 그냥 놔주는 거고. 내려올 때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럼 기회 줄 때 잡아야지. 17,500원 1차, 2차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서 살아가는 거야. 자, 뭐가 끝났나요? 야, 영진약품 상한가 올렸어. 거래량 터지고 일부러 눌러줬어. 빠져나갔어요? 안 빠져나갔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음봉, 음봉. 그럼 예상을 해야지. 여기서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 음봉이 하나 더 나와라. 21선까지. 그럼 여기서 한번 또 여기서부터 여기서 음봉이 음봉으로 이런 게 의도를 알아야 돼. 얘네들이 주체들의 의도를 알아야 돼. 음봉 나왔어. 그럼 21선까지 이격이 있어, 벌어져 있어. 갭이 있어. 갭. 이 갭을 메꾸려면 또 음봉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양봉이 나와? 그럼 하락 멈춤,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음봉 나와. 그럼 이 부분이야, 이 부분. 일단 얘는 저점이 이 부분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21선하고 만나겠지. 그럼 21선에서 매수 한번 해보는 거야. 해볼 자리에서 해보는 거예요, 주식은. 올라가면 대박 나는 거고, 빠지면 바로 손절하고 털고 나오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시겠죠?